살인마 생존 게임인데 너무 노래가 신나, 너무 노래가 평화로운데. 야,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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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 라이브러리.
어, 떴다, 떴다, 떴다.
블록으로 된 거 말고?
어, 블록으로 된 게 아니라 진짜 책처럼 생긴 게 있어. 어, 야, 이거, 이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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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여기, 야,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는데?
야. 아, 그래? 잠깐만, 나 빨강 찾았거든? 빨강, 여덟 권 찾아야 돼.
여기 파랑이야, 이거 파랑이야, 파랑.
오케이, 오케이. 빨강은 이제 영.
어디 계십니까?
빨강 영.
어, 여기, 여기, 여기 구석탱이 처박혀 있다, 요. 위로 올라와서, 여기, 여기.
오, 아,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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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다, 요거. 파랑 육. 여덟 권 찾아야 돼, 여덟 권.
이거 시간 존나 많네.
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찾음, 어, 하나 더 찾았다.
오, 민트색.
민트. 민트 오. 아이씨, 뭐, 야, 책이 너 몇 개야? 아이, 주황이다, 주황.
오,
주황, 주황 오인데?
뒤지기 힘들게 나왔네, 와.
어, 지금 이제 네 권만 더 찾으면 돼. 여덟 권 찾았어.
어, 뭐야, 이거?
어, 야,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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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이게, 이게 주황이구나.
초록색 칠, 초록 칠, 초록 칠.
그 집을 수 있는 데 있지 않을까? 잡을 수 있는데?
음. 어?
어, 화, 화면이 너무 빨개.
잠깐, 핑크다, 핑크.
오.
분홍. 어, 야, 찾았다!
어?
노랑 삼.
아니야, 우리가 지나갔던 데를 곱씹어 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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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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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오! <laughs> 몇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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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라이, 예!
됐어, 됐어, 됐어. 와, 씨. 어, 파워로 가린다는데? 어, nuclear power, 여기다. 야, 이제 nuclear power, nuclear power 가고.
오.
근데 제 부계정이 야수입니다, 이번에는.
발칸곰이군요.
네, 발칸곰입니다. 아니, 두 개의 맵도 있고. 여기네, 여기네. 야, 여기 눌린다, 여기 눌린다, 여기 눌린다. 잠깐만. 자, 공, 칠, 육, 오.
오.
아, 뭔 소리야. 육, 이, 오, 칠, 육, 이, 오, 삼, 팔, 오. 됐다.
오.
소리가 났어, 소리가 났어, 소리 났어, 소리 났어. 어. 방 안에 약간 그 물이 있어야 돼. 녹색깔 물이 가득 차 있어야 돼, 방 안에.
녹색깔 물이요?
어. 수영장처럼 녹색깔 물이 바닥에. 야, 여긴데? 여기,
어디?
여기, 어, 여기 들어가서 이걸 먹으래. 오케이, 동전 먹었습니다.
아게이드, 애기, 애기, 아기, 아기, 아기.
오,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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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케이드, 아케, 아케, 아케 떴어, 아케 떴어, 아케 떴어, 아케 떴어.
아게이드, 아게이드 떴다, 아게이드.
어, 아기, 아기 떴다, 아기, 아기.
뭔가 여기 느낌 나지 않니? 약간 스멜, 스멜이 좀 나지 않나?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야, 이거다, 이거다, 진짜 이거다, 진짜 이거다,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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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아니면 말도 안 된다.
오케이, 야, 코인, 코인, 야, 코인, 코인 넣어, 코인 넣어, 코인 넣어, 코인 넣어, 코인 넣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코인 넣었어. 자, 이제 여기서 자, 위, 위, 그 다음에 아래, 아래, 왼오, 왼오. 이렇게 왼쪽, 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버튼을
오른쪽. 띡띡.
오른쪽, 왼쪽. 오! 됐다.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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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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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보여, 보여.
야, 보이, 여.
아, 이제 여기 미로에서 피기를 피해서 컴퓨터를 찾아야 된대요.
어, 깜짝이야.
오, 뜰 뻔했다. 오, 뜰 뻔했다. 오. 그래, 이 새끼를 피해서 이제 컴퓨터를 찾으라고.
저 새끼 그냥 나 추격 안 하는 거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야야야야야야.
오는데요, 오는데요, 오는데요. 오, 뭐야, 깜짝이야.
어, 어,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아, 뭐야? 야, 피기가 한 마리가 아니면 어떡해? 아이씨, 왔어. 아, 왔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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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아니, 미로.
이제 피게 오니?
오! 오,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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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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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여. 근데 심지어 네 개 찾아야 되네?
어, 네 개 찾아야 돼. 아이씨. 와, 가, 이게 개 어렵다니까, 이게? 오케이, 하나 했고. 여기 못 가? 다시 여기로 나가야 된다고? 야, 소리 들리는데, 벌써? 한쪽으로만 돌아, 한쪽으로만 돌아. 어디, 뭐, 어디? 야, 이 새끼야. 어, 빨간색이다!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자, 두 개 남았다. 이 심지어 이게 찾는다고 끝이 아니야. 탈출구까지 찾아야 돼. 탈출구까지 찾아서 탈출해야 돼. 그래야 끝이야. 그러니까 정신이 나간 거죠. 여기도 아니고, 확실히. 이쪽?
음.
야, 찾았다! 방아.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Last one. 어. 그래, 그쪽으로 가. 아, 야, 어지러워. 잠깐만, 여기 어디야 도대체. 초록색을. 야, 초록색을 하나 했네, 내가!
와,
컷. Find an exit. 어? 야, 왔는데? 잠깐만, 이제 탈출구. 탈출구 찾으면 돼? 탈출구 내가 저, 내 탈출구 분명히 한 이쯤에 있었어, 이쯤에.
음.
여, 여, 여 어딘가 있었어, 탈출구가. 이쯤 어딘가에 탈출구가 진짜 보- 바로 데가 있었어요. 바로 데가 있었다고요! 오케이.
오,
진짜 분명히 탈출구를 바로 데가 있었어요. 바로 여기에요. 아, 어디야? 아, 어디야? <laughs> 엄, 야, 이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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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어, 좋았어. 자, 처음으로 돌아왔어. 처음으로 돌아왔어. 자, 처음으로 돌아왔어. 자. 아, 뭐, 뭐 온다, 뭐 온다. 딱 봐도 뭐 온다. 오, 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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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됐어, 깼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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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그 육십사, Beta Key.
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